안녕하세요. 젬스톤TV입니다. 인천 검단 신도시에 위치한 호반써밋 아파트가 사전청약 모집 공고문을 2월 28일에 발표합니다. 오늘 영상은 100% 추첨으로 당첨자를 선정하는 생애 최초 특별 공급입니다. 사업지는 주변의 초등학교와 중학교, 고등학교가 예정되어 있으며 인천 1호선 연장선 신설역이 도보 10분에서 15분 거리입니다. 주변 시세는 전용 84 기준으로 금호어울림 아파트가 아파트 실거래 가격 5억 2,540만 원 수준입니다. 생애 최초 특별 공급은 평생 한 번도 집을 소유한 적이 없는 세대만 당첨될 수 있는 유형으로 민영 분양은 전용 면적 85 이하 공급 물량의 20%를 배정합니다. 아파트 청약은 수도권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에서 신청할 수 있으며 거주한 기간에 상관없이 수도권 거주자의 50% 물량 배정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생애 최초 특별공급 신청 자격이랑 당첨자 선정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같은 세대원 전원이 평생 한 번도 집을 구입한 적이 없어야 합니다. 배우자가 결혼 전에 주택을 소유한 적이 있으면 생애 최초 신청 불가능하며 부부는 현재 세대가 분리되어 있어도 청약에서는 항상 같은 세대로 판정합니다. 두 번째는 청약통장 24개월 이상 가입하고 예치금이랑 세대주 등 청약 1순위 자격 갖춰야 합니다. 청약통장 예치금은 전용면적 85 이하 기준, 서울 거주자 300만원, 인천은 250만원, 경기도 200만원 이상 미리 납부해야 합니다. 세 번째 신청 자격은 결혼입니다. 모집 공고일 기준으로 혼인 중이거나 미혼 자녀가 있어야 합니다. 다음으로 소득세는 근로자 또는 자영업자 등으로 최근 1년과 함께 과거 5년에 걸친 소득세 납부 실적 필요합니다. 소득세는 세금 감면이나 공제 등으로 실제로 납부한 금액이 없어도 납부 실적으로 인정합니다. 과거 5년에 걸친 소득세 실적은 1년에 12개월씩 5년 동안 60개월은 아니며 연도별로 한 번씩 5년 동안 5번 이상 납부했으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5년의 기간도 연속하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소득세 납부를 확인하는 방법은 소득금액 증명원이나 근로소득 원천징수 등으로 합니다. 생애 최초 청약 신청 자격 중 마지막으로 소득 제한 등입니다. 배정하는 유형에 따라 우선 공급은 소득 130% 이하, 그리고 일반 공급은 소득 160% 이하 세대에서 신청할 수 있으며 소득 제한 없는 추첨제에는 자산 제한 3억 3천만 원을 적용합니다. 생애 최초 신청 자격에 이어서 당첨자 선정입니다. 생애 최초 특별 공급은 100% 추첨으로 당첨자 선정합니다. 공급 물량의 70%는 소득에 따라 우선 공급이랑 일반 공급으로 배정하며 나머지 30%는 소득 제한 없이 자산 기준만 적용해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우선 공급 신청자는 우선이랑 일반, 추첨제까지 총 3번의 당첨 기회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